복제는 비윤리적인가요?
어, 어떤 복제를 하느냐가 조금씩 다르, 복제가 인간 복제의 용도와 동물 복제의 용도는 약간 비슷할 수가 있지만 식물 복제는 조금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떼어놓고 설명할게요.
음.
먼저 동물 복제나 사람 복제는 지금, 지금의 목적은 장기를 빼가지고 그 장기를 안에 다른 사람 안에 이식하려는 거잖아요.
이식. 네.
그러면은 그 복제된 인간은 는 아무 신뢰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요?
하지만 아니, 걔 복제된 사람이랑 복제되지 않은 사람이랑 똑같은 사람이잖아.
왜요? 왜 안 돼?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 안 돼?
똑같은 사람인데 한 명은 죽어야 하고 한 명은 안 죽어도 되고 한 명을 사, 똑같은 인간인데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한 명을 죽이면은 그건 좀 너무 아닌 것 같아요.
뭐가 아니에요? 생명 존엄성이 어긋나요?
네.
음.
복제된 인간도 인간만큼 신뢰를 받아야 그, 네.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라는 거네요.
복제된 인간도 그만큼의 가치가 있고 그렇게 존경, 그렇게 대해줘야 하는 거예요.
아, 다 소중해요?
네, 복제된 인간도 인간 그냥 인간도 다 소중해요.
난 그냥 복제됐을 뿐이야. 나에게 간을 주려고.
그러 그러면은 차라리 간을 복제하는 게 낫죠.
간이 복제가 안 되네.
음, 어, 그런데 있잖아요.
자, 그래서
사람 한 명을 다 복제할 수 있으면은 간 하나는 왜 복제를 못해요?
어, 생명이 그렇게 간단치가 않아, 인간이.
그리고 네, 그리고 식물 식물은 약간 생산율을 높이기 위해서잖아.
식, 그렇죠.
그러면은 이 식물이랑 복제된 식물이랑 똑같은 가치잖아.
어,
똑같은 가치를 가지잖아.
음, 그럼 지엠오 이런 거 들어봤어요?
뭔데요?
제초제를 없애기 위해서 그 어, 풀을 없애기 위해서 제초제를 막 뿌렸더니 콩이 막 이상하게 막
그래서
유전자가 변형된 그런 콩 같은 거 있잖아. 뛰어난 것, 뛰어난 싹둑싹둑 잘라버리고 뛰어난 것만 잘 견디고 잘 크는 애들만 키운다고요, 지엠오. 그게 인간의 몸에 들어가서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요.
입 하지 말고.
음, 지금
식물 그럼 괜찮은 거예요. 아, 그거랑 그거랑 달라요.
아, 식, 제가 얘기하려던 식물 복제는 생산율을 높이기 위한 복제거든요.
개념이. 음, 지엠오랑 좀 달라요. 그건 다음에 다시 다룰게요.
어, 그, 응.
더 할 얘기 있어요.
어, 어, 일단 식물, 그 식물 복제 얘기부터 해볼게요. 그러니까 식물 복제 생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복제한다면은 이 식물이랑 복제된 식물이랑 똑같은 가치잖아요. 똑같은 가치.
음, 음,
이 식물도 열매를 베어서 먹을 거고, 이 식, 복제된 식물도 열매를 베어서 먹을 거고.
음.
그러면은 괜찮은 거예요, 그런 거는.
음, 생명이 있는 것 중에 식물까지는 괜찮고 동물이나 사람은 안 된다. 그, 그런 입장이에요.
아니, 아니에요.
복제가 안 된다.
아니에요.
어,
그게 아니라 사, 사람이나 동물을 복제하는 목적이 안 맞다는 거예요.
음. 아, 순수하잖아요.
사람과 동물도 인구를 늘리려고 하는 거잖아.
어?
인구를 늘리려고 복제하는 거면은
인구를 늘리려고 복제하진 않아요. 어,
인구를 늘리려고 복제하는 거면은 제가 아, 알겠다고 하겠어요. 왜?
왜?
이 한국인을 복제했어요.
음, 음.
이 한국인도 이 한국인도 똑같은 한국인의 권리를 갖잖아.
어, 권리를 가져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오케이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누구를 위해서 죽거나 누구를 위해서 이식을 해줘야 되거나 뭐, 어, 어, 생명을 앗아가면서 그렇게는 그건 안 되는.
그렇게 하는 건 그렇게 하면은 차라리 장기를 그냥 복제하는 게 나아요.
음, 알았어.
네,
더 할 얘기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복지 반대예요, 찬성이요.
그래서 복, 복제 자체 반대고가 아니라 이런 이런 복제는 아니 좀 아닌데 이런 복제는 어 이런 복제는 오케이 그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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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에 따라. 아, 부분적으로 알겠어요.
네.
바이.
바이.